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어. 아니야, 당황하지 마.
발표를 우리가 이걸 해야 되는데 그거에 앞서서 무엇으로 할지 약간 PPT 제작을 하던지 뭐 따로 팸플릿을 만들든지 할 거를 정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걸 위한 브레인스토밍을 일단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발표는 어떤 형식으로 진행되는 게 괜찮을지 의견 제시 받겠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우리 주제가 약간 두 개로 나뉘잖아요.
예, 맞죠?
최초의 생명체와 탄소 생명체.
맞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최초의 생명체가 왜 하필이면 아예 그럴 수 있죠.
규소 생명체 아닌가요? 네.
최초의 생명체가 왜 탄소 생명체였는지 그리고 규소 생명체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됐는지를 이렇게 좀 순서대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내용은 들어간 건 저도 공감하지만 일단 원초적으로 저희는 어떤 형식상, 아 그러니까 흐름은 그게 맞지.
그러니까 형식상으로
근데 당연히 그 내용이 사용돼야 되는 건 저는 맞다고
그러니까
내용이 사용되는
생각하고요.
내용의
건 맞고
네.
순서도 약간 지금 중요하거든요.
이번 주제에 대해서 무관한 문장을 말하신 것 같아서
순서도 천천히 하고 일단 가장 큰 것부터 생각하죠.
가장 중요하다.
한 명씩 손을 들고 발언권을 갖고 이야기합시다.
PPT를 좋습니다. 자, 발언할 사람 손,
자, 의견 있으신 분, 네, 이상호
저는 PPT를 사용해서 발표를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상호 씨. 자, 첫 번째 의견 PPT 나왔습니다. 다른 의견 있는 사람?
네.
좋네요.
저는 다른 의견이라기보다 저희가 주의해야 할 점을 좀 이야기를 하자면은 저희가 앞서 말을 했지만 주제가 두 개지 않습니까?
예.
그럼 그 두 개를 각각 PPT를 따로 제작할 건지 PPT를 제작한다고 하면은 그걸 하나에 담을 건지 혹은 그 발표를 한 명이 진행할 건지 여러 명이 진행할 건지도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요. 일단 처음에 탄소 생명체에 대해서 말을 하고, 그다음에 규소 생명체에 말을 한 다음에 약간 목차로 나눠가지고 마지막에 둘이 비교를 하면서 약간 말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들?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연계 말고 따로따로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한 번에 비교를 하신다고요?
약간 목차로 예,
뭐,
두 개를
나눠가지고
규소.
제 생각에는 크게 두 섹션으로 나눈 후에 각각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고 마지막에 비교를 하는 거를
따로 예. 음.
네, 섹션에서 이렇게 연계되는 거 말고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PPT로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다들 동의하시나요?
네.
네, 가장 효과적이죠.
예.
음,
그러면 투표를 해볼까요? 두 개를 만들지 아니면 한 개를 만들지?
해보죠.
혹시 두 개 만들고 싶은 사람?
네, 한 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야 하자.
자, 그러면
예, 역할 분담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역할 분담 해야죠.
일단은 본인이 컴퓨터를 좀 잘하고 PPT를 만들 줄 안다 손 들어 주십시오.
네.
예, 손예준.
네, 손예준 씨.
두 개.
이 역할 분담을 한 명씩마다 다
오,
아, 근데
아니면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틀을 잡고 때려 박읍시다. 이게 박.
역할 분담을 하기 전에 무슨 역할이 있는지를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정해야죠. 그러면 먼저 PPT 제작이 있겠고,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자료 정리 2명에
안 정해줘.
예,
PPT 제작 1명, 그리고 3명 했죠.
그쵸.
발,
발표 진행 1명 하고, 이제 한 명은 이제 따로 있는 Q&A를 받던지 뭐 보조해든지 해서 발표를 2명으로 실질적으로는 하고.
아, 발표 보조.
발표문도 만들면 안 돼?
아, 네, 발표문을 만드는 걸로 해서 그럼 마지막 한 명을 해서
아, 발표문 두 명만 두 명이서 만드는 거 어때?
대본.
두 명이서.
그냥 자료 정리랑 발표문, 아니 그냥 발표 진행이랑 발표 보조랑 둘이서 발표문을 만들면 안 돼요?
근데 이게 PPT 제작이
자료 정리 합쳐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선순위 생각해보자고. 일단 PPT랑 발표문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
발, 그쵸.
그러면 거기에 두 명을 때려박는 게 맞지 않아?
발표문을 여기에서 어떻게?
아니, 발표야 다 같이 하면 되는 거고, 라고 생각을 해.
발표,
네.
발표를 다 같이 하자는 의견.
근데 발표를 이게 다 같이서 하면은 아무래도 순서도 난잡해지고 그러지 않을까.
그쵸.
확실히 소수 인원으로 가는 게
음,
그 순서 난잡해지지 않으려고 발표문을 만드는 거지.
낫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발표문을 굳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면 이게 처음 다양한 변수를 좀 생각해요.
아니, 발표문이 없으면 그럼 발표를 어떻게 하게? 책에 있는 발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본을 만드는 건 좋은데 발표문에 딱딱 맞춰서 하면 너무 딱딱한 발표문이 나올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틀을 만든다는
그러니까
그쵸.
거겠지?
대략적인 틀을 만들어도 확실히 쓰는 게
약간의 변수는 조금씩 발생할 수 있고.
발표문은 그냥 발표 진행이랑 발표 보조에 적당히 나눠서 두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 발표문
변수가 왜 발생해?
한 명만 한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소수
제작을 발표 제작이 같이 하는 걸로 하는 건 어떤가요?
아, 변수가 왜 발생해?
이게 제 생각에는 이게 발표문을 제가 작성을 할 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사람마다 문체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앞뒤 바꿔줄 수.
그쵸.
그래서 이제 한 사람이 해야지 좀 통일성 있고 그래야지, 왜냐면 두 명이서 하면은 서로 내용도 다 읽어보고 이해해야 돼가지고.
아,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러니까 두 명이서 쓴 다음에 합치자는 게 아니라 두 명이서 같이 쓰면 되는 거잖아.
같이 쓰자. 근데 제 생각에는 어쨌든 발표문을 보고 발표하는 건 발표 진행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발표 진행하는 사람이 발표 진행에 발표문을 넣고 몇 명을 때려 박는 거지.
어, 나도.
한 세 명?
응, 세 명 정도 때려 박고.
아, 근데 아, 근데 나는 발표할 거면 그 사람이 발표를 만드는 게 맞다 생각해.
그치. 그게 더 편하니까, 효율적이고. 그리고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PPT 제작하는 사람이 자료 정리도 같이 해야 된다.
그럼 거기에 세 명 넣고.
응, 세 명, 세 명 큰 틀로 나눠서 안에서 세부적으로 나누는 게 괜찮지 않을까.
예.
준비, 준비 3명에 발표 3명.
PPT 담당, 발표 담당.
그쵸, 그쵸. 어떤가요?
좋습니다.
그럼 큰 틀로 발표 준비 하나에 발표 진행 두 개로 나누겠습니다.
진행. 네, 각각 3명씩.
그러면 발표 준비에 가담하고 싶은 사람. 일단 첫 번째로 저 있습니다.
네, 손예준.
발표 준비.
예.
PPT 제작이나 자료 정리 등이 포함됩니다.
자료 정리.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김진구.
그러면 최진석, 김진구. 나머지는 혹시 발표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저는 진행이 하고 싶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방구석 컴맹이라.
아, 어, 괜찮으시죠?
저희 메인 발표자씨 아닌.
예.
그러면 역할 분담이 완료되었고, 그러면 발표 진행하는 사람의 의견을 물어보고 싶네요. PPT는 한 개가 좋을까요? 두 개가 좋을까요?
진짜 저는 한 개가 좋다고 생각해요. 두 개, 야, 두 개를 하게 되면은 문제점,
저도,
껐다 켰다 하고 막.
그냥 껐다 켰다 하고 그 바뀌고 혼란,
이어지지도 않고
그쵸.
변수를 자기가 만들면 어떡합니까?
그쵸.
그냥 하나만 하는 게 낫죠.
그러면 PPT는 한 개로 하는 걸로 통일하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논의해야 될 게 또 뭐가 있죠?
네. 그 각자 팀 내에서 세부 그런 거를 나눠도 될 것 같고요.
예.
아니면 전반적으로 같이 틀을 잡고 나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발표 준비부터 세부적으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동시에 뭐 진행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먼저 따로 진행을 해서 뭐 저희는 발표 진행이니까 이제 약간의 의견을 추가적으로 제3자 입장에서 보면서.
예. 그쵸. 맞죠. 그러면 그럼 지금은 일단 각 조끼리 그 의견 나누고 조금만 있다가 서로 피드백을 받는 걸로 진행하는 거 어떨까요?
네. 그럼 그렇게 하죠. 각각 좀 나눠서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서로 이따가 한 번에 이제 서로 얘기하면서 맞춰가야 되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예, 예.
음, 네, 일단 각자 그럼 팀끼리 해서 좀 해봅시다.
할까요?
예.